예, 아침 일찍 기흥 동탄에 나왔습니다. 오늘 벌써 이십 일이네, 목요일입니다. 삼월 이십일. 이제 봄이 가까이 온 것 같습니다. 아직 쌀쌀한데 마지막 꽃을 주신 것 같아요. 아, 일주일 전부터 이제 작업하고 이제 마무리를 해서 이제 점검하러 왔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단독주택인데, 어, 여기 현대자동차예요. 현대자동차의 동탄 지점인데, 이게 이제 도로변에 이제 진입판을 이제 어, 이제 설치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이 도로변에 나오면 안 되기 때문에 경첩으로 일부분 했어요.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려고, 이런 곳이 굉장히 많죠. 도로변에 침범하게 되면 문제가 돼서 경첩을 이렇게 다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 좌우로 움직일 수 있게끔 접었다가 폈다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설치하시면 됩니다. 여기가 약 음, 십일 미터 정도 됩니다. 십일 미터, 십일 미터 정도 되는데, 네. 예, 이쪽에 보시면, 예, 이쪽에, 어, 이렇게 하나 또 이렇게 위로 접어놨죠? 예, 이렇게 접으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에 왜 그러냐면, 여기도 차가 아침에 차가 굉장히 많아요. 어, 여기 단독주택이다 보니까 세입자들도 차가 부부지간에도 어, 각자 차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차가 아침에 꽉 찹니다. 낮에도 꽉 차고, 그리고 막 또 여기 요 뒤가 이게 지금 어, 어, 일부 이게 별관이에요. 저 앞쪽에 현대자동차 저 뒤쪽으로 오면 한 세 칸 있어갖고 한 여기가 하루에 한 사오십 대, 한 칠팔십 대 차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여기 일부분 여기 이제 다음 주에 오픈하는데 여기를 또 하나 어, 얻어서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코너가 세 개죠. 여기 리프트 다 들어왔습니다. 영상에 다 올려놨겠지만 하나, 둘, 셋. 그래서 이게 다 해서 굉장히 큰 데인 것 같아요. 그래서 바로 뒤쪽에, 뒤쪽에 이제 아파트 단지가 있나 봐요. 동탄 지점. 그 뒤에도 교회도 있고, 여기도 어, 굉장히 큰, 어, 지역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바로 앞에도 수입차 매장, 벤츠, 비엠더블유, 아우디 뭐 여기도 자동차가 있는데, 여기도 지금 어, 근데 이제 수입차들이 아직 많지 않다 보니까 여기는 그런데, 하여튼 현대자동차는 차가 굉장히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어, 다른, 어, 뭐 지방 같은 경우도 이렇게 설치하시라고, 그다음에 의뢰하시면 이렇게 해드립니다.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접을 수 있게끔요. 예, 여기 도로변에 나오게 되면 이렇게 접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편하죠. 예, 어떤 분들은 이런 걸 어떻게 하냐고 고민하시는데 고민할 거 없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아무 문제 없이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 그래서 이걸 보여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요새는 우리나라 국산차들도 지구공, 지팔십, 케이나인, 이큐구백 같은 제네시스 차량도 차가 하부가 긁힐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긁히면 안 되겠죠. 그래서 어, 그걸 경사면을 그 각도를 봐야 되는데 일반인들은 잘 그걸 구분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현장에 어, 전국에 백여 개 지점이 있기 때문에 현장에 다, 담당자가 나가게 되면 그걸 참고해 드리니까 잘 보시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마무리 작업할 때 오늘 기흥 동탄에 왔습니다. 그래서 많이 연락 주시고요. 다음 기회에 또 어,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